일단 루아 박아. 죽을 때까지 해. 모두가 리뷰를 원하니까 일단 루아 박아. 고민하니까 임마가 고르라 그러나 본데? 근데 게이면 야타 고를 거예요. 게이면 야타에 제뉴아 처박을 거거든요. 이기고 싶다면. 근데 레전드 티어니까 이기고 싶은 욕망이 더 세겠죠.
감히 내게 대항하겠다고.
이거는 내 예상 밖인데? 완전 미친놈이잖아 이거. 아, 인비, 루아 인비 마렵네? <laughs> 아, 루아 인비 마렵네 이러니까. 어? 사나인데? 사나이 중에 사나인데? 잠깐만 생각 좀 해보자. 이건 못 고르겠다고? 그니까 그냥 눌러. 자, 상대방이 상대방인 만큼 생각을 해보자. 이 형도 엠페러만 보면 약자멸시가 되거든? 그래서 여기 밴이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아, 몰라. 씨, 속담 그만이야. 씨. 따이면 나가지 뭐.
표정
우후! Fuck me! <coughs>
아? 이게 뭐야?
딕!
가만히 있을 수는 없지?
자, 스바롬 살해하러 들어갑니다. 한 방. 허, 퓨! 두 방. 퓨! 네 방. 방, 씨.
한 수 부탁드리죠.
<laughs> 자, 방 빼시고, 이 스바롬이 팡야, 씨.
있잖아. 루아가 이겼으니까 루아가 하자는 대로 해야겠지.
<laughs> 아, 인디언밥 개재밌네, 이거?
행운이 따를 거예요.
아, 인디언밥 참을 수 없는데? 이게 인디언밥이지. 개 같은 거. 아, 학폭 재밌다고 하지 마세요. 이지메라는 좀 순화된 말 써주세요. 그 학교 폭력은 재밌는 게 아닙니다. 일본 만화에 가끔 보이던 이지메라고 해주세요. 아, 또 속대기야? 아, 이런. <laughs> 나 고르지 않고 못 참을 것 같은데?
얌전히 비켜줄래요?
나 이제 이 캐릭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아니, 루아 나쁘지 않아. <laughs> 재밌다, 그치? 재미만 있으면 됐죠. 아, 근데 루아 두 개 뽑고 싶다. 아, 하르세 티어 하나 뽑고 싶다, 진짜. 아, 루아 순수 재민 1tier다, 진짜. 아, 그리고 아까 챌린지로 라라오 딜 박는 거? Not bad.
그 누구도 도망칠 수
아, 뭐야. 아, 매너요. 예라이.
짜증나.
방금 내일 했는데. 자, 그러면 어떤 놈이 제일 셀까 생각을 좀 해보자. 중도 있고, 어차피 상대 5조 5억 퍼센트 라라오 밴이고, 사철 다 짜죽 같은 거.
루아가 머리 펴줄까?
루아가 니 뇌 좀 펴줄까? 어.
아? 이게 뭐야?
야, 컷신 보다 보니까 좀 정들어. 이쁘지 않아? 루아 오른쪽에 있는 애가 진짜 이쁘다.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그지? 저항 모식인가?
내가 주인공인 세계에선
그러네.
아!
행운이 따를 거예요.
뭐야, 이 새끼 저혈 아니잖아. 아, 절저단이었잖아, 씨.
이런 건 싫지.
찹찹. 와, 근데 개된 점. 씨, 이거 몇 스택 주는 거냐 이러면? 야, 100 됐는데 이 새끼? 야, 됐다. 이 새끼 트라우마 켜졌는데?
약속한
<laughs> 개됐다. 이 새끼 트라우마 켜졌다. 씨. 빨리 잡아이!
못한
빨리 잡아. 아이, 큰일 났다 이. 야, 이 새끼 신이면은 비상인데.
놀라지 마.
흐잇. 아씨, 광기로 켜졌네.
저녁에 죽으면 끝이 날 거야.
조졌네 이거. 근데 괜찮은 듯?
빈틈.
아, 얘도 루아치네. 야, 이 녀석 상대할 줄 아네.
머리 곱슬이 너?
아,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아, 신이 뺐긴 뺐어야 되는데. 아, 이게 루아 챌린지가 하필 저기 들어갔네. <gasps> 이러고 보검이면 참산데.
아니.
<laughs> 이러고 보검이면 대참산데. 오, 쉣.
그 누구도
아, 신핀의 트라우마를 바로 켜서 패배. 아, 까비. 루아 죽었네.
감성은
아, 신핀의 트라우마를 바로 켜서 패배. 아, 근데 보검이었을 것 같긴 한데. 신이었을라나? 신이었으면 대체 없긴 해. 아, 루아 꺼낼 거면 그냥 딜딜딜 해야겠다. 그게 맞는 듯?
이러지 말자고. 참 귀찮.
와, 씨. 아니, 이거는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어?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팔. 어? 아니, 나 절조로 다이아몬드 깨자는데? 맞아요?
힘을 통제하는 거야.
왜?
할 수 있어.
이제 와서? 이거는 들어가서 근데 행계 보긴 해야겠다. 야, 근데 딜 1위는 적턴 끝나야 되지 않나? 내 턴 끝나면 안 되지 않아? <laughs>
루아가? 이게 뭐야?
아, 이거 진짜 절조하겠다는 것 같은데? 야, 방 빼라, 이 새끼야. 아, 밴 픽 이렇게 박았으면 져야지. 어. 와, 개섹시한데? <laughs> 야, 진짜 개맛있다, 인정? 야, 행계 존나 빨리 내려오는 거 봐. 어우, 야, 맛있어. 이빨 썩겠다. 아, 근데 공각 뭐냐?
굴복하지 마요.
존나 불쾌하네. 야, 상대 3 절대 못 써. 3 쓰면 제뉴아 내려오고 그 엔딩이야. 어이, 눌러보쇼.
내가 나설
아이, 제뉴아 때문에 절대 안 돼, 이거. 그으면 미친 사람이야.
네가 바친 옷값은
근데?
목숨으로 받겠어.
방 빼.
뭐 이 정도였어.
아, 야야야.
끝내야겠고.
고녀님한테 연락 왔다. 고녀님한테 연락 왔다. 예예예. 예예예.
거치.
고녀님 잠시만요. 고녀님.
어때? 이 건방진 녀석아.
아, 방 빼 빨리. 아씨. 아, 내 이겼잖아.
휴가라고요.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
아, 방 빼. 아씨, 내 이긴 거잖아.
저기
스바로마. 아, 턴 따이면 네가 진 거야. 우후.
휴가는
자, 오늘 루아 덱 써봤는데요. 예. 오늘 무지성 루아 투하 했는데 해봤는데 확실히 무지성이라서 그런지 승률은 한 50에서 60 언저리고 장점 매우 재미있음. 물론 막 다구리를 옹호하는 건 아님. 하지만 <laughs> 장점은 매우 재미있다. 매우 재미있고 컷신이 보다 보면 정이 든다. 요 정도. 단점, 일단 모르트 나오면 깡통이고 상대가 도발 저항하면 깡통이고 반격했는데 1타겟 못 잡으면 개손해고. <laughs> 어쨌든 장점보다는 단점이 매우 크다. 뉴비들한테는 추천하고 싶지 않다. 근데 연구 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어차피 걸으면 나중에 이제 상향해줄 때 후회한다. 뭐 지금 현 시점만 보면은 한 줄 평은 쉬어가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 줄 평은 쉬어가는 캐릭터 느낌이 좀 세고요. 그리고 그 약간 소악마 루아를 다음에 속덱 말고 그 풀 세나 쓰는 느낌으로 제가 한번 템을 고쳐 껴올게요. 하르세티 덱에서 좀 개꿀잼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쓸 수 있을 듯. 효저 딴딴 루아 해놓고 풀세나랑 얘랑 기믹이 거의 같거든요. 3스킬로 처음에 도발을 걸고 그 다음에 세나는 자기 피격당할 때마다 뾱뾱이 찔러서 계속 도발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얘만 때리게 만드는 건데 소악마루아도 좀 그쪽이랑 비슷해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하르세티 덱에서 느린 게임 했을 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캐릭 실전 상황에서 딱 말해주면 그 바폴이나 낙월, 그 <coughs> 물 루아만 믿고 버티는 이제 운우, 그러니까 운 게임 하려는 애들 진짜 그건 잘 팸. 진짜 잘 팸. 이건 인정. 이건 반박이 불가능함. 선턴 못 땄을 때 리스크 어떠냐고요? 선턴 못 따면 죽어야죠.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은 점수는 10점 만점에 6점 주겠습니다. 네, 10점 만점에 6점. 기본적인 성능은 좀 갖춰져 있고 재미도 있고, 그리고 못 막을 사람들은 제가 볼 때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막아요.